천구백구십일 년 삼월 이십삼 일 도전님 훈시 말씀입니다. 각 방면의 연락관계가 중요하다. 방면에서 선감, 교감들이 연락처를 잘 알려놓고 다녀야 한다. 본부에서 연락하는 것보다 임원 상호 간의 연락이 잘 되는 것이 더욱 중요하다. 임원들은 자신의 행방을 반드시 연락해놓고 다녀야 한다. 옛날에는 전화가 없이 사람이 가서 연락을 하더라도 더욱 빨랐다. 숫자가 많으나 적으나 관계가 없다. 지금은 오히려 연락이 잘 되질 않는다. 도장에서 수호나 수련, 수강 등을 전하는데 연락이 안 되어서 늦는 경우가 있다. 앞으로 공부를 열면 늦거나 빠지면 절대 안 된다. 수호반에서 내가 몇째 시간이다 하는 것이 정해져 있는데 빠져도 늦어서도 안 된다. 수련 수강은 가족의 동의서를 구하여 오라. 동의서를 자기가 임의대로 만들어서 가짜를 가져오면 안 된다. 책임은 임원, 선감, 교감에게 간다. 이번에도 내수 한 사람이 수련을 들어왔는데 사람이 대구에서 일부러 찾으러 왔다. 참배객이 많이 있는데 사람이 쭉 몰려 있어 알아보니까 찾아온 사람이 소란을 피우고 있었다. 이것은 위로는 덕화손상이요, 밖으로는 수치스러운 일이다. 그런 사람은 보내지 말라. 앞으로 도장에 사람을 보낼 때 절대로 알아보고 하라. 이런 일이 앞으로 발생하면 그 방면은 공부에서 제외시킬 것이다. 가족이 화합해서 기도 모시는 것하고 가족 화합이 안 된 상태에서 티 없이 조용하게 잘 믿는 사람의 성의가 더 크고 정성이 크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표성금은 가족의 동의하에 정성으로 모셔져야 한다. 본부의 표성금을 할 때는 삼백만 원 이하, 각 방면의 회관을 짓는 데는 이백만 원 이하로 하되 두 번 해서도 안 되고 가족의 동의가 있어야 할 것이다. 학생들의 경우는 안 된다. 꼭 하고 싶은데 했다가 말썽이 생기면 안 하는 것이 낫다. 돈이란 정성으로 냈으면 반드시 정성으로 받아들이고 정성으로 써줘야 하는데 그렇지 않으면 문제다. 오십만 원 이하는 표성금이라도 큰 것이 아니다. 우리 종단이 한참 성장해가는데 이런 문제로 시끄럽다면 안 된다. 포덕을 할 때 환자를 입도시키지 마라. 그러면 사이비 종교라 한다. 앞으로는 우리 종단이 사이비 종교니 유사종교라는 말을 들을 수는 없다. 이제는 그런 얘기를 들을 때가 아니다. 지금은 어지간한 기성종교보다 더 크다. 성금은 관계가 없다. 성금은 우리의 법에 있는 것이고 성금 때문에 살림을 털어먹고 하는 경우는 없다. 연락소를 어느 한 사람에게 특별성금이라 해서 얻도록 하는 일은 무리한 일이니 해서는 된다. 우리 도가 포덕할 때 언덕을 잘 가지고 돈 문제만 없으면 사회 사람들에게 칭찬받을 일밖에 없다. 대학 건물도 선감, 교감 임원들이 지어야겠다. 작년에 회관 짓는데 자비를 하는 사람을 보니 천안 방면에서 백, 백사십 명이던데 잡부이라는 사람은 그만두라 하여도 임원들이 아니면 안 되겠다. 선감, 교감들하고 수강생하고 할 것이다. 수강생이 이천오백 명, 선감, 교감이 이백 명 정도가 할 것이다. 학교는 빨리 지을 것이다. 학교는 내가 관여치 않으려고 맹세를 했다. 그러나 할 수 없이 내가 하려고 한다. 내 계획대로 한다면 올해 학교의 절반은 지을 것이다. 지금 전부 해봤자 학교 건물이 사만 평 정도 된다. 금년에 내가 계획하고 있는 것이 이만 오천 평이 된다. 이 공사를 이해로 하는데 인문대, 본관, 기숙사 이동해서 인문대와 본관만 해도 건평이 육천이백여 평 된다. 우리가 지어야 할 것이 본관 사 층과 인문대 오 층 건물로 육천이백여 평이다. 인원은 천사십오 명이 들어간다. 선감 교감은 이백오 명이 거푸집 한 층씩만 올리면 된다. 육 개월에 삼 일에서 사 일이면 된다. 학생회관, 자연과학관, 강양, 가정대, 경상대의 평수가 만 삼천여 평 된다. 이 건물은 두 번째 들어간다. 후반기에도 삼 일에서 사 일만 가서 거푸집 한 층만 올리면 된다. 우리가 회사를 인수한 것은 참으로 잘했다. 보영건설. 다른 회사에서 했다면 회사 여섯 개를 가져도 금년 공사가 어렵다.